안녕하세요. 손끝 1초의 시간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쉐어앤케어 황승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도움이 필요한 곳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을 연결하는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 대표적인 곳이 NPO죠. NGO도 있을 거고요. 대한민국에는 3만 개의 공익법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죄송한데 이 슬라이드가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가 아니네요. 네, 이걸로 그냥 진행할게요. 이럴 때는 박수라도 한번 쳐줘야. <laughs> 예, 3만 개의 공익법인이 있는데요. 이들의 문제점은 상위 top 10이 모금액의 전체 75%를 가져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NPO들은 우리가 홍보가 되지 않아서 알려지지 않아서 모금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기업과 큰 재단들 상위 241개 매출액 기준으로 대기업이 연간 CSR 자금으로 2014년도에 2조 7천억을 씁니다. 66개 상위 재단들은 3조 3천억의 사회공헌 자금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르재단 같은 곳은 아니죠. 근데 이들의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공익활동을 하면서도 어디를 도와줘야 될지 발굴하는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왕의 그 활동들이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와 연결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 거는 이런 거였습니다. 공익활동을 하고 있는 NPO의 활동들을 저희 사이트에 들어와서 공유로 기부하기 버튼만 누르면 자신의 페이스북 타임라인에 이렇게 공유만 하면 기업과 재단이 공유에 1,000원, 좋아요 하나가 늘어날 때마다 200원씩 사용자 이름으로 대신 기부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NPO의 활동들은 계속해서 널리 홍보가 되고요. 그 과정에서 또 다른 후원과 투자가 연결됩니다. 기업은 자신들의 어떤 도와줄 곳을 찾을 수 있는, 그러니까 스토리를 금방 발굴할 수 있는 이익이 있고요. 그리고 공익 브랜드가 형성이 됩니다. 이 모든 컨텐츠를 나르고 있는 사용자들의 입장에서는 내 돈 없이 기부에 참여하고 social currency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까지 60개 정도의 CSR 파트너들을 가지고 있고요. 유저는 보시다시피 지난 16개월 동안에 비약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오늘 25만을 돌파했습니다.
저희가 이 비즈니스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냥 내 손끝에 1초만 있어도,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 1초만 있어도 충분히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좋아요 누른다고 해가지고 세상이 좋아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희 좋아요가 단 1초만 하면 누를 수 있는 그 시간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200원의 임팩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NPO가 가진 결핍과 기업과 재단이 갖고 있는 결핍들을 저희는 연결했고요. SNS를 즐기고 있는 수많은 사용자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기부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이런 투명한 기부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장표를 제가 급히 오늘 4분짜리로 바꾸다 보니까 이게 지금 지난주에 해외에서 발표했던 자료인데요. 매끄럽지 못한 진행 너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